가자. 짠! 타이페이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 안녕! 이렇게 버블티까지 함께한 대만 첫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입을 사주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짱이 뭐지?
짠!
짠! 분분 짠!
다 쓴 것처럼 아예 뭐가 안 들어가지고 맨날 쓰던 이식이 사라지고.
맛있죠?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에바, 에바, 탄야, 탄야, 음, 나, 아,
야, 미타.
미타. 까르페로 가자!
까르푸.
까르푸.
他们他们知道家乐福吗？
택시, 택시. 대만 첫 외출! 저희 숙소는 이렇게 엄청 시내 한복판에 있어요. 그래서 저녁에 훠궈를 먹으러 갈 생각에 벌써 신납니다. 까르푸, 까르푸, 까르푸 치다이. 우.
호텔이에요?
까르푸에 도착이 뭐예요? 도착? 도착!
맞아, 도착到了。
달러! 까르푸 달러!
김나연 천국이다 여기.
진짜 나의 세상이다 여기. 함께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딱지.
는 매우 반짝이는 코딱지. 짱짱! 이거 좋아. 이거 맛있어. 아, 그리고 그 egg 맛있었지 않아? Egg potato?
Egg roll, egg roll.
Egg potato? Potato chip egg flavor?
아, 오.
我吃韩国来的 틈새 대만어 또 하나 배웠습니다. 我吃韩国来的. 와, 여긴 또 다른 과자가 엄청 많다. 오!
오, 여기 오, 오,
오, 오, 오.
다 넣으세요. 다 넣으세요. 다, 다.
쇼핑 good! 저희는 지금 이제 파일럿 크루의 선배님들을 만나러 가기 직전입니다. 버거 먹으러 가보자구. 지금 제 상태는 真的好喝입니다. 真的好喝。
要收据吗？
要。
好。
에바. 타냐.
宁宁，选，选。
셴 셴.
选
셴 앤 셴.
选选
셴 셴. 아, <laughs> 차이점 모르겠어.
好，Thank you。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才不会兵荒马乱。好，
어떻게 첫 만남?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OK。
谢谢。
Thank you very much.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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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拜拜。
할 수 있다. 어디로 가? 맞아. 안녕하세요. 大家。谢谢쌤. 아, 이렇게 받았습니다.
没事没事。
산주. Thank you, pilot. 서로에게 말이죠.
잘 부탁한다.
조금, 조금 민망하거든요.
金娜妍. 민망하거든요.
뭐라고 말 걸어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我进来，我进来，没有，我不太知道。
但我可以
음.
你自己要，
음.
我有，我有，
他有啊，他是对啊，装装满。
하나, 둘, 셋. 아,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안녕. 저희는 이제 오늘은 저녁 일정 말고는 일정이 없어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지금 시간은 두 시 이십 분. 오, 나중에 이런 데서 옷, 옷 쇼핑해도 되겠다. 아, 줄이야, 설마? 줄이야. 와우. 줄이 이렇게 많아요. 지금 waiting 중 천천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필 우리 식탁 그리고 저기 드디어 먹는 대만에서의 첫 아침 식사입니다. 아침 식사 맞겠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 덮밥.
지금 훠궈 먹기엔 너무 이르잖아, 그치? 예쁜 taiwan의 거리. 식사, 외국인 와본 적이 없다. 일본 말고 한국. 주문부터 난관 봉착. 아, 마라탕.
드디어 정상적인 시간에 먹는 이걸.
네, 진짜.
다 먹을까요? 커피집 매일 한다고
지쳤나요?
아니요, 아니요. 두 시간 넘게 먹고 있나 지금? <laughs> 얼마나 됐지?
준비를 이제 해보겠습니다. 근데 나 몰랐는데 옷을 거꾸로 입고 자버렸네. 파일럿 크루에서 차를 보내주셔가지고 타고 이제 경기장으로 갑니다. 나 오늘 할, 잘 할 수 있겠지? 잘 할 수 있겠죠? 잘 할 수 있겠지? <laughs> 잠깐만. <laughs> 잠시만.
아니, 예전 자연스럽게 같이 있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어, 저기 오고 있어요. 저희 선배님들이. 와, 여기가 대만 농구장인가 봐요. 짜잔. 파일럿 크루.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 <laughs> 짠. 팬분이 주신 간식들을 받아왔습니다.
Five, six, seven, eight.
Yeah.
No music. Okay.
Right. Righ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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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s. Best teacher.
No, no, no.
故意的混音。
<laughs>
是不是没有动？原地，我原地。专业，哎，这个是
刚刚的专业，哎，我们缩小一点就好了。
모여라.
Yes.
모여라. 모여라.
要，那我们三个蹲。
他们感觉可以有一个，就是你也很好看。
很好看就好了。
콜라 신장.
이거 끝나고 바로 두 분의 차례예요. 그래서 지금 한번 확인하고 어떻게 입장하는지 확인할게요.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주스, 오렌지 주스.
주스. 하나 보다.
어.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 몰라. 이따가 이렇게. 어. 그럼 잘할 자신 있습니까? 잘할 자신 있습니까?
아, 이 노래 하고.
我们剩一个，对不对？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对对对对，送碎啦，好不友善，我要拿电箱来。
碎啦，然后这个。
그룹 그룹
아, 四三来。
祝各位乘客好运通蛇来。
那除了什么以外，对啊，我拍好笑，不好笑重拍哦。
水啦！
大家找一下自己的眼镜哦，不要上去眼镜脱掉。
来，现在拿起你们的行李箱。화이팅！ 화이팅! 加油！
加油！
加油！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Because
我听到个最大的尖叫声！
可以吗？
这样讲，OK 吧？来哦！
我知道这个 It's my birthday，
啊，一、二，嘿
OK。
Finish Finish 一起一起一起一起
啊，OK，
谢谢。
드디어 밥 먹습니다.
会生气吗？没事啊，国王更
小青，She is 小青。
嗯，안녕하세요.
漂亮，小青漂亮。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호텔 도착. 따라라라따 짜라라라. 오, 진짜 넓어. 오. 하나, 둘, 셋, 넷. 집에 집에 함께 있단 이유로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You. 오늘 저녁 메뉴도 화가 화가. I like the hot pot, hot pot holiday.
오케이.
어, Hot, hot.
한국에서 온 문제 덩어리. 덩어리 of problem. 링링 허리 사이즈. 아, 진짜 많이 안다, 안 진짜. 어, 뭔지 알아. 진짜. 끝났는데 뭐 더 할 게 남으셨어요? 존나 질린다. 진시 호텔 도착하면.